변화를 이끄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저는 피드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논쟁을 할 만한 여지가 좀 있기는 해요. 아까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저처럼 정신적인 면보다는 보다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피드백은 들어봤을 텐데, 이 피드백이라는 거는 코치가 많은 말들을 하는데 그런 말들, 주문들, 지시들이랑 이 피드백은 뭐가 다를까요? 코치든 선수든 여기 계신 분들은 사실은 코치와 대화를 해본 경험도 저는 많지는 않을 거라고 보는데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 여러 정의와 구분들이 있지만 이 스포츠 코칭, 야구 코칭에서 이런 야구 코칭의 관점에서 피드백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선수의 동작이나 기술이 어땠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를 최대한 구체적이고 객관적으로 알려주는 일체의 메시지라고 뭐 저는 그렇게 정의를 하거든요. 여기 계신 분들 어떠세요? 운동하면서 뭐 타격이 됐든 피칭이 됐든 뭐 수비가 됐든 뭐 주루가 됐든 하면서 어떤 동작이나 어떤 플레이 같은 걸 하고 나서 아, 내가 한 동작이나 플레이가 어땠는지 이런 관점의 피드백을 혹시 받아본 경험이 좀 있으세요?
전혀 없습니다.
<laughs> 전혀.
네버.
네. 말은 굉장히 많이 들었죠. 코치님들한테도 듣고 뭐 선배들한테도 듣고 야 너는 미래, 야, 너는 저래 저래 하는데 아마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은 와닿기도 했지만 아마 상당수의 메시지들이 잘 와닿지가 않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의아했을 수도 있고 내가 정말 그렇게 한단 말이야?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이돌 같은 경우에는 많은 팀들이 저렇게 거울 앞에서 연습을 하죠. 왜 저렇게 거울 앞에서 연습을 할까요?
자기의 몸동작을 보려고.
그렇죠. 자기가 어떻게 하는지, 뭐 저걸 안 하고 누군가가 뭐 그 자기 프로듀서나 뭐 교습가가 야, 넌 지금 팔이 어때?
춤을 얼마나 잘 추나, 못 추나.
허리가 어때? 뭐 이렇게 또 조언을 해주겠지만 아, 지금 별로야 이렇게 느낌이 안 좋죠.
모르죠.
그런 것들을 사실은 말로 듣는 거랑 내가 실제로 눈으로 아, 내가 이렇게 하는구나 하는 거를 거울을 보면서 확인하거나 아니면 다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는 거는 이 자각이란 측면, 깨달음이란 측면에서는 확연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것도 굉장히 그 피드백이란 면에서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또 하나는 또 야구하면서 많이 듣는 얘기가 그거 아니었습니까? 야, 좋은 공만 쳐. 야, 나쁜 공에 배트 내지 마. 이런 얘기 아마 뭐 수백, 수천 번 들었을 거예요. 네. 그리고 나쁜 공에 이제 방망이 내갖고 들어오면 혼나거나, 야, 그게 스트라이크야? 뭐 하면서 타박을 맞고 막 그러죠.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혹시 그런 피드백을 받아본 적이 있으세요? 오늘 연습 경기나 아니면 실제 시합에서 야, 네가 이번에 스윙한 공이 이거였어. 네가 이번에 스윙한 공은 이거였어. 야, 네가 여기 들어온 공을 네가 이번에 안 쳤어. 이런 피드백을 받아본 적이 있으세요? 과연 어떤 게 그런 야, 좋은 공만 쳐라는 메시지를 계속 5년, 10년 받는 선수와 내가 매번 경험한 타석에서 내가 어떤 공에 배트가 나갔는지 어떤 공을 그냥 지켜봤는지를 계속 이렇게 피드백 받는 선수는 그 경험의 농도가 다를 거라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밖에서는 실제로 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실제 타석에서 어떤 공에 배트가 나가는지 피드백을 주는 작업들을 많은 대학 야구팀, 고등학교 야구팀에서 하고 있어요. 투구인식 그 선구안, pitch recognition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키워주는 방법이 특별한 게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내가 어떤 공에 배트가 나가는지 계속 반복적으로 피드백을 주면서 이 선수로 하여금 아, 오늘 아, 내가 이 공, 아, 스트라이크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볼이었구나. 하는 것들을 자각하면서 계속 경험하게 해나가는 거죠. 이것도 미국 대학 야구 훈련 모습을 하나 캡처 떠온 건데요. 저 앞에 있는 게 전광판입니다. 전광판. 방망이에 배트가 맞고 나서 이제 그 수비가 공을 잡아서 1루에 던져서 1루 글러브에 공이 들어갈 때까지 시간을 체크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수비할 때 많이 들었을 거예요. 코치님들한테. 야, 느려, 느려, 느려. 더 빨리, 빨리.
음,
이런 얘기 많이 듣죠.
많이 늘었죠.
빠르게 한다고 했는데도 계속 잔소리 듣는 경우도 있었을 거예요. 네.
아, 엄청 많죠.
<laughs> 근데 이런 경우에도 이 대학 야구팀처럼 이런 환경에서 운동을 했으면 어땠을까요? 내가 딱 했는데 보통 타자 같은 경우 굉장히 빠른 타자는 뭐 3.89, 보통의 타자는 뭐 4.12, 좀 느린 타자는 4.3, 4, 5. 그러면은 야, 내가 이렇게 잡으니까 이거 이렇게 잡으니까 4.2가 나오네. 야, 이 정도면은 발빠른 주자면 못 잡겠다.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인식하게 되면 사실은 빨리 하라는 잔소리를 하지 않아도 그 선수는 굉장히 빨리 하려고 아, 내가 어떻게 해야 이걸 좀 더 타임 랩을 줄일 수 있을까? 스스로 고민을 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나보다 저 녀석 느린 것 같은 저 녀석은 항상 내 옆에, 내 뒤에, 내 앞에 있는 저 친구는 나보다 항상 빠르네? 이런 어떤 경쟁심 같은 것도 생길 수 있을 거고요. 변화를 이끄는 요소로 이런 피드백이 모호한 목표, 꿈, 이런 것보다 저는 훨씬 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고 연습 환경에서 이런 것들을 얼마나 풍부하게 선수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코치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